야, 야, 이 새끼야! 내 손가락 들어올리지 마, 이 새끼야!
아, 이거 어디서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리네. 응? 새.
씨발놈!
<laughs> 이거 어디서 계속 개가 짖는군. 잘못.
나는 필사적으로 매달려 있던 오른손의 중지를 얌전히 들어보였다. <laughs> 좆까!
야, 양재우!
아씨, 아 왜요?
너 코 고는 소리에 수업 진행이 안 되고 있거든?
내가 뭐 코 골고 싶어서 그래요? 쌤은 코 안 골아요? 왜 맨날 나한테만 지랄이야?
지랄?
가만히 자고 있는 사람 쌤이 먼저 털었잖아요.
야, 양재우!
야, 그니까 까놓고 내 톡 씹었잖아!
아, 씹긴 누가 씹어! 헤드폰 배터리가 죽었다고. 너한테 톡이 왔는지 전화가 왔는지, 아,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
자, 모두 자리에 앉아.
야, 너 진짜 개웃기다, 어? 오, 진짜 이게 그냥, 야!
양재우, 박은비!
씨!
자리에 앉으라고! 수업 좀 못 들었어?
야, 너 어떤 새끼랑 가는지 털어! 진짜! 씨!
야, 내가 털 것 같아? 내가 걔 미쳤냐?
와, 이게 그냥, 야, 너 죽고 싶냐, 진짜! 어우,
이, 이 손 놓지 못해, 양재우!
야, 너 죽었어, 이제! 아우, 씨!
야! 일어나! 이 손 못 놔, 양재우!
아, 왜 선생까지 지랄인데!
뭐, 뭐라고?
왜 선생이 학생 쳐요? 에?
어, 기가 막혀. 너 지금, 너 지금 누가 누굴 쳤는데?
아, 그니까, 쌤이 지금 나 쳤잖아요! 야, 봤지? 봤지? 니네 똑똑히 봤지? 사진 찍은 새끼 있어?
아, 쌤, 입이 피나요. 아, 입술
그럼 교실에서 학생이 싸우는 걸 보고만 있니? 어? 더군다나 여학생이 남학생한테 맞는 걸 보고만 있어?
그 기집애가 맞을 짓 했거든요. 다른 새끼하고 놀았다고요!
제피로스가 푸시케의 죄를 고백해주기로 했네. 억울한 옥살이는 이제 다 끝난 거야, 에로스. 넌 풀려날 수 있다고.
그 새끼 막아.
에로스,
내 말 안 들려? 그 미친 새끼 막으라고!
네가 그 녀석을 못 믿는다는 거 알아. 하지만 이번엔 다를 거야. 제피로스가 푸시케의 죄를 밝혀주는 조건으로 난 그놈의 죄에 대해 입 다물기로 했거든. 배반당할 이유가 전혀 없어.
그 새끼가 푸시케의 죄를 고백한다고? 그것도 자기 입으로?
내가 아는 그 새끼는 절대 안 해. 아니, 뒤졌으면 뒤졌지 절대 못해.
에로스, 목소리 낮춰.
카론, 너도 제피로스가 어떤 놈인지 잘 알잖아. 그 새끼가 무슨 짓을 할지 정말 몰라서 이래?
제피로스도 이번만큼은 널 처벌.
야, 차 빼! 뭐해! 빨리 차부터 빼라고, 새끼야! 아! 아!
벽과 차체 사이에 끼인 놈이 눈만 부라리며 비명을 질렀다. 죽어 이 새끼야. 이 비열한 새끼. 짜증났던 놈.
씨포?
이런, 씨포라고 해봐야 별거 아니야. 너희 집을 날려버리진 않을 테니 걱정 마.
하, 넌 정말 도움이 안 돼. 미친놈에게서 빼앗은 돈도 모자라 총과 폭탄? 달콤한 케이크 따위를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총과 폭탄과 시체 가방은 아니지 않아? 이건 마치 날 죽여서 그 가방에 넣어가겠다는 것과 뭐가 다르냐? 너와 희망찬 시작을 기대한 내가 미친놈이야!